네, 문제 현장에 나와 있는 생기톡톡입니다. 두피 생태계를 보호합시다!
보호합시다, 보호합시다.
이곳의 상태는요, 후끈후끈, 시들시들, 푸석푸석, 휑하기까지 합니다. 문제가 심각한 이곳은 바로 두피 생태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레스와 잦은 펌, 염색으로 인해 영양 부족, 각종 트러블로 고생 중이었던 두피 생태계가 이것을 사용 후 윤기 팡팡, 쾌적 상쾌, 생기 풍성한 두피 생태계로 개선됐다고 합니다. 두피 생태계의 안정을 가져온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건강한 두피 생태계를 위해 필요한 한방 복합 추출물 더하기
두피 진정, 트러블 개선, 영양 공급, 두피 혈액순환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천연 한방 성분으로 구성된 생기 삼육오 두피 케어 세트, SS 샴푸와 SS 헤어토닉으로 구성된 생기 삼육오 두피 케어 세트. 샴푸와 헤어토닉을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두 배로 good! SS 샴푸와 헤어토닉은 이렇게 사용합니다. 샴푸 편! 미온수로 모발과 두피를 충분히 적신 후 적당량의 샴푸를 펌핑하여 거품을 내주세요. 샴푸를 두피에 골고루 바르고 두피 마사지를 해주세요. 삼 분에서 오 분 후 미온수로 충분히 헹궈주세요. 마지막 헹굼은 이완된 모공을 수축시키기 위해 약간 차가운 물로 헹궈주세요. SS 샴푸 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두피 마사지를 삼 분에서 오 분 동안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골고루 충분히 샴푸 후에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난 후에 헹구어내면 끝! 헤어토닉 편! 가장 먼저 헤어토닉을 충분히 흔들어주세요. 샴푸 후 젖은 두피에 가까이에서 두세 번 스프레이를 분사해주세요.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손끝으로 두드려 흡수시켜주세요. 시원한 바람으로 두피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SS 헤어토닉 사용 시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냉장 보관을 한 후 사용하시면 후끈후끈 열감이 심한 두피에 진정 효과 good! 여기서 잠깐! 헤어토닉은 탈모 방지를 위한 헤어토닉 조성물, 특허까지 등록 완료했다는 사실! 건강한 두피를 위한 생기 삼육오 두피 케어 세트로 두피의 온도 지켜주실 거죠?